네, 강프로입니다. 자, 하이닉스 보겠습니다. 자, 하이닉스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강한 종목이 있죠. 그게 한미 반도체입니다. 한미 반도체. 자, 이쪽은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게 왜 차이가 날까요? 자, 내용 보세요. 하이닉스, 그쵸? 에이치비엠을 만들죠. 그쵸? 그럼 한미 반도체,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장비를 만들죠. 그쵸? 근데 오늘 새벽에 뭐가 있었죠? 마이크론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 골드만삭스에서 좋은 그 리포트가 나오면서 그 추가적으로 성장이 가능하고 뭐 그 폭이 사실상 뭐 굉장히 뭐 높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이닉스도 그런 비슷한 리포트가 나왔어요. 그리고 에이치비엠은 사실상 하이닉스가 지금은 독점을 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물론 뭐 앞으로 그 지금 유지하고 있는 점유율을 유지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부분을 뭐 지금 시세에서 톡톡히 보고 있다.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걸 통해서 어떻게 돈을 버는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건데, 자, 내용 보세요. 어, 하이닉스가 여기 어, 작년부터 이렇게 보면 하이닉스가 칠만 원부터 지금 십구만 원, 거의 한 세 배 정도 이 가까이까지 올라왔잖아요. 이십일만 원 정도 되면 되니까. 근데 그 기간 동안 한미반도체는 시세를 거의 막 열 배 이상 냈습니다. 한 열다섯 배 정도 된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왜 그럴까요? 자, 표면적으로 보면 그래요. 한미반도체는, 그쵸? 패키징 장비에 대한 독점권을 뭐 거의 뭐 지금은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죠. 그 거의 뭐 제이의 에이에스엠엘이다 이렇게 불리우고 있는데 뭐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돈을 어떻게 버는지잖아요. 하이닉스가 앞으로 움직일 것 같아. 그럼 반도체 회복이나 그런 부분들이 나올 것 같아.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하이닉스를 토대로 관련된 파생되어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우리가 살짝 뒤집어서 생각해 볼게요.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이닉스가 시세가 아직까지는 꺾이지 않는다. 왜? 실적이 완벽하게 개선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적이 개선되면 그건 그 다음부터는 숫자가 올라가는 그 숫자에 대한 부분하고 우리가 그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 숫자하고 싸우면 우리가 집니다. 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숫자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올라간다. 그리고 숫자가 찍히는, 즉 실적 개선세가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그 상황이 왔을 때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그때는 팔고 나온다. 근데 지금은 아니다. 근데 실적은 언제 나오나요? 분기에 한 번씩 나오죠. 아직까지는 멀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본적으로 그 에이아이 반도체를 산다는, 즉 지피유에 대한 그 구매 대기 수요가 이십삼 년도 대비해서 세 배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까지도 일단 반영이 되어야 돼요. 주가가. 그쵸? 그러려면 아직까지는 추가 시세가 나온다. 왜? 적자를 보고 있으니까. 자, 결론은 어 그거예요. 주식은 지금 좋은 게 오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좋을 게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적자를 보고 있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쵸? 뭐 그렇다 그래서 막 적자 종목만을 찾아다니거나 그러진 마세요. 그건 안 됩니다. 적자를 보더라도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 적자를 보더라도 망하지 않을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어야 돼요. 뭐 감리를 받고 있는 관리 종목이다 그런 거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쵸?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그러면 우리가 하이닉스를 토대로 어떤 종목을 매매할 수 있는지, 관련돼 있는 반도체 종목군들을 어떻게 매매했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쵸? 그리고 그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상황을 발생시킬 수 있는지 보면, 자, 내용 보세요. 제 계좌 수익률 구십사 퍼센트, 일월 일일부터 사월 이일까지. 자, 조회 눌러봅니다. 그쵸? 구십사 퍼센트 전후에서 등락 중에 있죠. 삼 개월 걸렸습니다. 삼 개월. 삼 개월 동안 만들어낸 게 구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건 계좌 수익이기 때문에 손실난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요것만 보더라도 답이 나왔잖아요. 우리가 어떤 걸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그쵸? 어떤 걸 해야 됩니까? 우리가 당연히 올라가고 있는 걸 해야 된다. 그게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주도주가 되니까. 그리고 이런 정도 계좌 수익이, 손실 포함한 계좌 수익이, 그쵸? 삼 개월 동안 이 정도의 수익을 내려면 뭘 해야 됩니까? 주도주 매매해야지. 주도주 매매하려면 올라가는 종목 해야겠죠. 이 종목군에 대해서 이해가 된다면요, 다른 종목에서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내용 보세요. 에이치엘비 때 어때요? 언제 샀나요? 올라갈 때. 그쵸? 그리고 삼십일 퍼센트 수익. 그리고 내가 판 것보다 더 위로 올라갔는데 매수하고 올라갈 때 몇 프로 수익? 십팔 퍼센트 수익. 그쵸? 그리고 여기 또 올라갈 때 몇 프로 수익? 십삼 퍼센트 수익. 모든 매매는 이 주 안으로 끝낸다. 이 주 안으로 끝낼 수 있는 환경을 갖춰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주식시장에서 내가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거 말고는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장담컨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이것뿐만 아니라 반도체 관련주들 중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거 보잖아요. 어떻습니까? 돌파하는 구간에서 매수했을 때 하나, 둘, 셋, 삼 거래일 동안 칠십사 점 팔 퍼센트. 그쵸? 다른 종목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지에스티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때요? 팔 퍼센트 수익, 이십일 퍼센트, 칠 퍼센트 수익 이런 식으로 수익이 계속 발생하죠. 언제? 돌파했을 때. 그래서 가격에 대한 이해가 안 되어 있다. 그리고 뭐 시-, 지금 시장이 안 좋아지는 게 무섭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사월 이일 필옵틱스, 한양디지텍, 에이팩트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사십팔 분 이런 식으로 내용 진행이 되고, 어떻습니까? 모두 돌파 구간에 있는 종목들을 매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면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 요거 두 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 자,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군들을 매매하는지 알겠죠? 그리고 어떻게 공개를 하는지 알겠죠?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여기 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하이닉스가 움직인다. 그러면 관련돼 있는 반도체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 움직일 수 있는 환경에 있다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먼저 간 종목이 있겠고 먼저 가지 않은 종목이 있겠죠. 그 종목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엑시콘 오늘 큰 폭으로 상승합니다. 이십삼 퍼센트 올라요. 엑시콘 매매 어떻게 했는지 제가 딱 보여드리면, 엑시콘, 자, 내용 보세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하고 있고 어때요? 이십삼 퍼센트 상승세. 그리고 그 전에도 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 그쵸? 끝난 종목 내가 판 것보다 올라갔을 때 더 사죠. 이런 모멘텀이 앞으로 뭐가 나올 줄 알고 내가 이거를 먼저 삽니까? 그쵸? 그게 아니라 올라가는 과정에서 내가 기준이 될 만한 종목을 먼저 찾아야 되고, 그 기준이 될 만한 종목은 중급 종목에선 많이 올라간 종목, 그리고 중급 종목에서 많이 올라간 종목을 고르는 기준은 대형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을 때예요. 그랬을 때 파생돼 있는 종목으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디아이 어때요? 수익이죠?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네패스, 아크 어때요? 수익이죠? 여기 상한가 한번 그 다음날 매도 삼십이 퍼센트 수익. 이런 정도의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추는 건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에서 올라가는 상황에서 사면 미래가치가 좋아진다는 거니까 올라가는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된다고요. 이것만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엑시콘, 뭐 여기 보면 많아요. 뭐 주성 엔지니어링, 그쵸? 이런 종목군들 있죠. 이런 종목군들 지금 보면 다 강세잖아요. 내가 지금 손해보고 있다. 그러면 주도주를 하고 있지 않은 겁니다. 그럼 주도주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격 파악이 되어야 돼요. 그러려면 뭘 해야 돼요? 내가 시세 원리에 대해서부터 이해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 부분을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이거예요. 이렇게 보셔야죠. 하이닉스가 앞으로 뭐 증설하는데 뭐 어느 정도의 물량 확보를 할 수 있다. 뭐 삼성전자 들어오면 뭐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주가는 다 올랐다. 이런 판단이 아니라 하이닉스를 기준해서 또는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마이크론을 기준해서 엔비디아를 기준해서 내가 연관돼 있는 종목군들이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어 먼저 파악을 하자는 겁니다. 먼저 파악을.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맨 위에 있는 게 뭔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그게 하이닉스라는 거고, 하이닉스가 살아있을 때 죽어도 괜찮아요. 근데 죽더라도 뭐 한박이 죽지 않은 이딴 소리가 아니라 죽어도 실적이 지금과 같이 회복기에 있는 상황이면 괜찮다는 거예요. 근데 아예 회복을 해서 실적이 엄청 잘 나오고 있다. 이러면 팔 생각하세요. 오늘 이야기를 드린 내용 중에 두 번째 중요한 건 이거고요. 이런 과정까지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그 타점을 잡는 것에 대한 내용은 여기 소통방에서 하고 있는 내용이 첫 번째 중요한 내용이다. 근데 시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시세 형성이 되어 있다. 정말 뭐 여러 가지 내용들 많습니다. 반도체 관련해서 구글, 엔비디아, 러브콜, 에이아이로 주목받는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를 제가 이번 주에 매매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이수페타시스를 포함해서 이런 시세들이 다 죽으려면 뭘 해야 돼요? 한미반도체 죽어야 되죠. 한미반도체 죽으면 뭐가 죽어요? 아니 아니 한미반도체가 죽으려면 하이닉스도 죽어야 되죠. 이런 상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철저하게 하이닉스가 강한 움직임을 보일 때 관련주들의 타점을 찾자. 정말 이것까지만 하면 주식시장에서 내가 어려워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물론 이렇다고 하더라도 매매하는 과정에서 손절이 있고 손실 구간이 있고 하겠지만 그런 부분을 다 상쇄시켜 갈 수 있다는 그 근거를 제가 아까 전에 제 계좌 수익률로 증명을 했죠. 그쵸? 구십 퍼센트대. 뭐 요즘에 저도 제 계좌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쵸? 한 삼월 중순부터. 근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물릴 수도 있다. 근데 물리는 과정에서도 내가 주도주에 물려야 된다. 주도주라는 건 대형주가 살아있는 것, 아니면 산업의 방향이 그쪽으로 가고 있는 것, 이쪽에서 물리면 한번 살려줍니다. 그쵸? 그래서 뭐 살려주는 그 상황을, 그게 혹시 나오지 않더라도 나는 그냥 팔면 된다. 그래도 기간 대비 수익은 월등하게 높다. 이런 상황을 만들었을 때 꾸준하게 수익 나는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런 부분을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그쵸? 타점을 공유하고 있다. 타점은 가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실시간 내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두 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 자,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뭐가? 가격이. 그러면 가격이 올라간다? 그럼 미래 가치가 좋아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 좋아지는 내용이 뭐겠습니까? 주도주가 된다는 겁니다. 뭐가? 신고가 돌파하는 구간을. 그러면 지금 강한 신고가 돌파 종목이 앞으로 뭐가 된다는 거죠? 강세 종목. 그쵸? 강세 종목. 즉 주도주가 된다는 거니까 그 종목군들을 어떻게 판단해서 뭐 내가 어떤 그 관점에 의해서 그 매매를 이어갈지, 그쵸? 그 내용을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